시작하자마자 로호 보내는 상대 해무와 베드로 수비해줍니다. 상대는 아처퀸과 아스로 깔끔하게 수비합니다. 이후로 상대 순환 돌린 다음에 다시 로호 들어옵니다. 상대는 로텍으로 날먹 수비하네요. 진베드 순환이나 돌리겠습니다. 상대 아처퀸 나왔으니 독 써주고요. 미친 개무섭네. 일단 토네로 내려주고 월법과 바통까지 썼는데도 몇 대 맞네요. 로텍이 빠진 지금이 기회입니다. 진베드 놓고 기사탱으로 무덤 들어갑니다. 아, 이번에 부스트 받는 카드 4가지가 있는데 그중 3개가 짜증나는 겁니다. 말하는 사이에 타워가 반토막이 났네요. 여기 돼지들은 해무, 얼법, 토네로 막아주고 독 써줍니다. 다시 돼지 뛰지만 바로 막아주고 독 토네로 타워 깨줍니다.